네, 수백억 원의 이스타항공 자금을 횡령한 혐의로 법정 구속된 이상직 전 의원이 보석 석방됐습니다. 법원이 보석을 허가해 준 건데요. 이에 따라 이 전 의원은 앞으로 불구속 상태에서 회삿돈 횡령 관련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. 박원기 기자의 보도입니다.
광주고법 전주제일 형사부가 이상직 전 의원을 보석 석방했습니다. 법정 구속이 된 지 백칠십 일 만인데 구속 기한이 정해져 있기 때문입니다.
형사소송법 제구십이 조에 보면 심급마다 구속할 수 있는 최장 기간은 육 개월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.
네.
지금 이상직 어, 의원 같은 경우에는 항소심 진행 중에 있는데 항소심의 심리가 지연이 되면서 항소심에서 구속할 수 있는 기간 육 개월을 도과했기 때문에
다만 조건을 달았습니다. 서울 주거지 거주와 보석 보증금 납부, 소환 요구에 응할 것과 출석이 불가한 경우에는 법원에 신고할 것, 도주와 증거인멸 행위 금지, 또 삼 일 이상 여행 또는 출국을 할 때에는 법원 허가 등입니다. 이 조건들이 지켜지지 않을 경우에는 보석이 취소됩니다. 또 천만 원 이하 과태료 또는 이십 일 이내의 감치에 처해집니다.
어, 조건이 지켜지지 않아서 구속이 취소되는 경우는 그렇게 흔한 경우는 아닙니다. 매우 드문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대부분은 조건을 다 이행을 하고 있습니다.
일단 이 전 의원은 불구속 상태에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. 현재 이 전 의원은 이스타항공 자금을 횡령하고 배임한 혐의로 칠월 십삼일 이심 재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일 심에서는 징역 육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한편 이 전 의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도 기소가 돼 대법원으로부터 징역 일 년 사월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아 국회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. 비티비 뉴스 박원기입니다.